네, 안녕하세요. 황소장입니다. 오늘부터 가끔씩 그 서산의 그 골목골목을 한번 영상으로 또 촬영해서 보내드릴게요. 네, 가끔씩 보내드리겠습니다. 가끔씩. 그래서 지금 현재 있는 곳은요, 예천동에 호수공원 쪽에 있는 택지개발지구입니다. 그래서 예천동 호수공원 쪽에 택지개발지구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가구 원룸이죠. 다가구 원룸들이 상당히 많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호수공원 인근을 늘 많이들 주거지역으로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시면은 집들이 많은데요. 저 바깥쪽으로 나가면요, 상가가 많습니다. 상가. 그래서 상가가 많기 때문에 당연히 편의시설이 많겠죠. 그래서 주거지역으로 또 좋으면서 그리고 편의시설이 많기 때문에 이중으로 뭐 좋은 그런 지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천동 호수공원입니다. 예천동 호수공원이 주거지역과 그리고 상권, 상가 이용하기도 편리한 그런 지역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보시면 앞에 보시면은 편의점도 하나 있고요. 네, 골목골목 여기는 주차장도 중간중간 공용 주차장이죠. 네, 많이 있습니다. 네, 공용 주차장도 많이 있고 이렇게 원룸, 투룸, 쓰리룸. 이게 보시면은 이게 건물 하나에도 구성이 다 다릅니다. 원룸만 있는 경우도 있고요. 투룸만 있는 경우도 있고, 네, 구성이 다 달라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는 우마카라고, 네, 여기 이제 구워주는, 소고기를 구워주는 화로구이 전문점인데요. 여기도 손님 많아요. 여기 우마카, 여기 편의점 있고, 호수공원에는요 편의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밖에 나가면 보통 도보 2, 3분 거리에 편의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샌도 있고, 네, 이쪽이 나가시면 저쪽이 보시면 상권이 발달된 곳이죠. 그래서 이건 김밥천국, 던킨도너츠, 네, 그런 집들이 많고, 저쪽에 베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점도 있죠. 그래서 상권이 많이 발달된 그런 호수공원입니다. 예천동 호수공원 앞에 베스킨라빈스도 있고, 오늘 날씨가 참 좋죠. 네. 가끔씩 그러면은 요 서산 예천동, 뭐 읍내동, 동문동, 성남동, 송림동 많이 있죠. 네, 그런 골목골목 해서 한 번씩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집 구하시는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호수공원, 예천동 호수공원 쪽에 골목가를 한번 봐봤습니다. 그러면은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